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준비한 본격적인 대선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선 뉴스의 주인공은 심상정 후보입니다. 만나보시죠. 심상정 후보가 토론회에서 문재인 후보를 비판한 것을 두고 정의당 내부에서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를 비판한 것을 용서할 수 없다라는 심 후보에 대한 비판 여론인데요. 먼저 이혁재 정의당의 사무총장 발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일 기준으로 이혁재 정의당 사무총장이 오늘 항의 전화가 1000통 가까이 와서 당직자들이 일할 수가 없었다. 논리적인 비판이라면 받아들이겠지만 고성을 지르며 욕을 하며 문재인 비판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전화가 대부분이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반면 문재인 캠프 선대위 총괄본부장을 맡고 있는 송영길 본부장은 좀 다른 의견을 내놨습니다. 모두 1등 후보에 공격을 한다. 심 후보마저 편승하는 것을 보니 정의당은 정의가 아닌 듯하다. 송영길 본부장은 심 후보에게 문 후보를 공격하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발언했습니다. 박원석 정의당의 선대위 공보단장은 이에 대해서 심 후보와 정의당은 문 후보와 민주당의 도우미를 하러 출마한 게 아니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TV토론에서의 공격이든 방어든 민주당과 문 후보의 스스로 힘으로 하라라고 발언했습니다. 반면에 정의당의 초선 의원들의 반응은 조금 다른데요. 어떻게 문 후보에게 그럴 수 있느냐? 문재인 떨어뜨리려고 출마했느냐? 심지어 꼴도 보기 싫다. 뭐 이런 반응까지 내보내고 있습니다. 정의당의 핵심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말하냐? 들었다고.
당내에서도 애초 계획대로 민주당 후보와 차별성을 부각하면서 진보 정당의 안정적 토대 구축 의견과 친민주당 성향 잠재 지지층을 의식해 안철수 후보 비판에 집중해야 한다는 견해가 엇갈리고 있다. 정성희 의원님, 심상정 후보의 고민이 깊겠는데요?
지금 아까 얘기한 것 중에서 이제 정의당 초선 비례의원이 꼴 보기 싫다고 한 거는 그런 얘기를 바깥에서 들었다 하는
들었다.
예.
자기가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요.
내용이라고 좀, 예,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이제 이럴 것 같아요. 민주당 지지자 입장에서는 이제 초록이 동색인 줄 알았는데, 아니, 초와 록이 달라? 아니, 정의당이 우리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하는데 그 공격을 하는데 정의당의 공격의 수위가 정말 놀라울 정도예요. 뭐 항의 전화, 문자는 물론이고 홈페이지가 마비될 정도였는데 정의당으로서는 정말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행태, 특히 문재인 후보 측의 지지자들한테서 이루어지는 이런 행태는 정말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양념 발언부터 시작해서 전인권 적폐, 뭐 가수 논란까지. 근데 이거는 이제 그것은 주로 이제 보수 후보들을 향했는데 이제는 정의당까지 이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왜 위협적이냐면은 자기 의사 표현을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민주주의의 기본이죠. 근데 자기 의사 표현을 갖다가 의견이 다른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기초를 위반하는 것입니다. 자기 의사는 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의 의사 표현을 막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 기본을 위반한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식의 좀 저질스러운 행태는 정치 혐오감을 피웁니다. 정치 혐오감을 피우고 정치 피로감을 키우면 결국은 뭐냐? 거기서는 악화가 양화를 교체해서 나쁜 후보만 남게 됩니다. 그건 정말 자제해야 될 일이고요. 근데 그러면 이 행태가 결국 정의당에는 불리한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정의당이 중간에 드랍할 거냐, 결국은 합쳐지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 해프닝을 통해 가지고 정의당이 진보 정당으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부각을 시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뭐 정의당 쪽에서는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좀 짧게 붙여볼게요.
네.
저는 일단 송영길 선대위원장 말을 좀 강하게 비판을 하고 싶어요. 아까 우리가 주적 이야기하면서 그러니까 주적이 필요하다는 분도 있지만은 뭐 야권이나 이런 쪽에서 이런 것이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문재인을 비판하면은 왜 정의가 아닙니까? 이게 나를 반대하면은 적폐고 나를 비판하면 정의가 경쟁 상대예요, 정치는. 근데 이런 식으로 우리를 비판하면은 정의가 아니다, 적폐다라고 하는 것은 그 주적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강조하는 강경 보수 진영하고 전혀 다를 게 없는 닮은 꼴이라는 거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 정의당이 이렇게 하는 게 문재인 후보한테 손해냐? 손해 아닙니다. 이익입니다. 과거의 사례들이 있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되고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될 때 항상 권영길 후보가 옆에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진보정당 후보가 오히려 문재인 후보를 조금 비판을 해주면은 보수층이나 중도층에서 볼 때, 아, 여기는 그래도 조금 이렇게 저 진보하고 강한 진보하고 다른 좀 중도층이구나, 이런 확장적 이미지를 심어주는 게 있거든요. 말하자면은 심상정한테 한 대 맞는 것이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홍준표 후보한테 한 대 맞는 것이 뭐 적폐연대 아니냐 그런 데 대해 가지고 봐라 이 사람이 나를 공격하지 않냐라는 알리바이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에까지 좀 크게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제는 두 번째 대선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정의당의 일부 당원은 뭐 탈당까지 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드렸습니다.